서버를 액체에 담그는 액침냉각이 부상하고 있습니다. 동영상 시청 69만 4천 개, 사진 공유 6만 5천 개에 걸리는 시간이 1분이라고 하는데요. 이 모든 것들이 1분 안에 이루어지려면 데이터 센터에서 열심히 데이터를 처리해야 합니다. 사람들이 요구하는 데이터의 처리 속도는 올라가고 그러다 보니 데이터 센터는 점점 뜨거워지고 데이터 센터에 열을 식혀야 하는데 이제는 기존 방식으로는 감당이 안 돼서 데이터 센터 하드웨어를 아예 액체에 풍덩 담가버리는 방식으로 가고 있다고 합니다. 발열로 뜨거운 데이터 센터를 수영장에 설치해서 데이터 센터는 수영장 물로 열을 식히고 수영장은 데이터 센터에서 발생한 열로 물을 데피고 상부상조하고 있다고도 하죠. 액침냉각이라고 해서 아무렇게나 물에 담그는 건 아니고 액침냉각은 데이터 센터 서버나 전자제품, 배터리 등을 전기가 통하지 않는 비전도성 액체에 침전시켜 열을 식히는 차세대 열관리 기술입니다. 공기냉각 방식에 비해 에너지 효율이 높고 유지관리가 쉽기 때문에 우리 정부도 나서고 있는데요. 작년 12월엔 데이터 센터의 액침냉각, 영어로는 immersion cooling이라고 합니다. 액침냉각을 적용해 초고효율 데이터 센터 쿨링 시스템을 개발하기 위한 정부 R&D가 추진된다는 뉴스도 있었습니다. 카카오와 네이버도 새롭게 준비 중인 데이터 센터에 액침냉각을 사용하겠다는 뉴스도 있고요. 카카오 네이버 데이터 센터 뉴스 어제 보고 종목들 움직이겠는데 했었는데 대표적으로 GST와 케이엔솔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테마탄 덕분에 물려있던 케이엔솔이 단기간에 많이 올라와 주기도 해서 내심 좋아하는 중입니다. SK텔레콤, SK이노베이션 등이 액침냉각 기술 개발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지만 이 종목들이 이깟 테마로 움직일 건 아니고 액침냉각 테마는 GST와 케이엔솔 보면 되겠습니다. GST와 케이엔솔 관련 뉴스도 보시고 차트 접근은 GST보다 케이엔솔이 좀 더 수월해 보입니다. 액침냉각을 하면 전력 사용량을 37%나 감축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탄소 배출도 절감하고 유지 비용도 줄이고 액침냉각이 다시 부각되고 있습니다. 테마가 돌고 돌다가 이번엔 액침냉각 같은데요. GST는 2023년 5월 대한민국 기계설비 전시회에서 기존 사업인 scrubber 및 chiller 외 신사업으로 인터넷 데이터 센터용 액침냉각 시스템 사업을 본격화했고 케이엔솔은 액체냉각 글로벌 1위 서브모와 협력하는 점이 부각되고 있으니 체크 및 공부해보세요.